앞으로 나아갈 때 물러날 것을 미리 생각하면은 울타리에 걸려지는 그런 재앙은 면할 수 있고, 일을 착수할 때 중간에 일을 그만둘 것을 미리 생각하면은 중간 생각하면은 호랑이 등에 타서 내리지도 못하는 그런 위험은 막을 수 있다. 진보처.
나아갈 진 걸음 보 곳 처.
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때 편사퇴보.
편할 편 생각 사 물러날 퇴 걸음 보.
물러날 것을 미리 생각하면 서면촉번지화.
여러 서 면할 면 닿을 촉 울타리 번 갈지 재앙 화.
울타리에 걸려서 곤혹 치르는 것은 미리 면할 수 있다. 착수시.
붙을 착 손 수 때 시.
일을 시작할 때 선도방수.
먼저 선 그림 도 놓을 방 손 수.
중간에 어느, 어느 정도에서 그만둘 것을 미리 생각하면 재탈기호지위.
겨우 재 벗을 탈 말 탈 기 범 호 갈지 위태할 위.
호랑이 등에 올라타서 중간에 내려야 할 때 내리지 못하는 그런 곤란은 막을 수 있다. 진보처 편사퇴보. 앞으로 나아갈 때 물러날 것을 미리 생각하면 서면촉변지와 울타리에 걸리는 그런 곤혹을 미리 면할 수 있고, 착수시 일을 시작할 때 선도방수. 일을 그만둘 걸 미리 생각하면 재탈기호지. 호랑이 등에 올라타 가지고 어느 정도에서 내려야 되는데 내리지 못하는 그런 곤란은 미리 막을 수 있다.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이십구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